오늘이 안전해야 내일도 안전하다. 안전하고 건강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 위험 요인을 함께 찾아보고 현장에서 해야 할 내 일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알려드리는 내일은 안전, 안전지킴이 이희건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추락재해입니다. 추락재해란 말 그대로 높은 곳에서 작업을 하다가 지상, 즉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발생하는 사고를 말하는데요. 여러분은 건설업 산업재해 사망사고 원인 일 위가 바로 추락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통계에 따르면 건설업 사고 사망자 총 사백오십팔 명 중 무려 절반 이상인 이백삼십육 명이 추락으로 인해 목숨을 잃었습니다. 추락재해는 일단 떨어지면 사망으로 직결되기 때문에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현장 어느 곳에서도 안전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건설 현장에서 일어나는 추락의 원인은 무엇인지, 이러한 사고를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추락재의 주요 기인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추락재의 주요 기인물에는 뭐가 있을까요? 아, 지금 기인물이 뭐냐는 질문이 나왔는데요. 음, 아, 기인물이란 재해 원인이 되는 물건이나 환경을 뜻합니다. 여기서는 추락재의 원인이 되는 작업 환경이나 장소를 말하는 거죠. 어, 그 사이에 계속해서 추락재의 주요 기인물이 뭔지 댓글을 남겨주고 계신데요. 비계, 작업 발판. 어, 맞아요, 맞아요. 아, 맞습니다. 어, 근데 어, 여기 아이디 안전제일님께서 주요 기인물을 한 번에 정리해 주셨네요. 단부 및 개구부, 사다리, 비계, 작업 발판, 철골빔 맞습니다. 어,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작업 환경과 장소에 따른 추락의 위험 요인과 안전대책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개구부 및 단부 추락입니다. 개구부는 현장 곳곳에서 볼 수 있는 크고 작은 구멍으로 아직 공사가 완료되지 않은 곳이거나 자재 반입 등을 위해 임시로 뚫어놓은 구멍을 말합니다. 그런데 건설 현장에서 이런 구멍을 미처 보지 못하고 떨어져서 사망하는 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개구부에서의 추락을 막기 위한 안전조치로 개구부는 덮개로 튼튼하게 잘 덮여져 있어야 하고 주변에 추락 위험을 알리는 안전표지가 있어야 합니다. 면적이 큰 대형 개구부의 경우에는 안전 난간과 이중 안전장치로 추락 방호망이 설치되어 있어야 하니까요. 만약 현장에 이런 안전조치가 되어 있지 않다면 즉시 관리자에게 조치를 요구해 주세요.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항상 바닥을 확인하고 천천히 보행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그쵸. 핸드폰 보면서 이동하는 것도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계속해서 단부 추락입니다. 단부는 끊어지는 부분, 끝지점을 이야기하는데요. 개구부와 마찬가지로 단부에서 떨어져 사망하는 사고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부와 같이 추락 위험이 있는 장소에는 당연히 안전난간이 설치되어 있어야 하고 안전대 부착 설비를 확인한 후 안전대를 착용한 상태에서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음, 아, 안전대 부착 설비가 뭐냐고요? 어, 여러분의 생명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안전대 부착 설비는 안전고리를 걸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안전대 걸이 시설을 말합니다. 작업장에 안전대 부착 설비, 즉 생명줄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생명줄이 이어지지 않은 곳에서는 두 개의 안전고리를 번갈아가며 체결해서 항상 안전고리가 생명줄에 걸려 있도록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개구부 덮개, 안전난간 등 현장에 설치되어 있는 안전시설물을 마음대로 해체하는 행위는 사고의 위험이 있으며 나뿐만 아니라 다른 모두에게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 절대로 해체해서는 안 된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이번에는 비계 및 작업 발판에서의 추락입니다. 보통 추락 위험이 있는 장소에서 작업을 할 때는 비계를 조립하는 등의 방법으로 작업 발판을 설치하거나 말비계, 이동식 틀비계를 사용하는데요. 여기서 비계란 높은 곳에서 공사를 할 수 있도록 임시로 설치한 가설물입니다. 비계를 이용할 경우 작업 발판과 안전난간이 견고하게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하며 반드시 안전대 착용 후 안전고리를 걸고 작업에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작업 상황에 맞게 이동식 틀비계나 말비계 등의 작업 발판을 사용하기도 하죠. 작업 발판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높이가 보통 이에서 오 미터 정도이기 때문에 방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러분, 현장에서 위험하지 않은 높이는 없습니다. 실제로 추락 사망 사고는 십 미터 이상의 완전 높은 장소에서가 아니라 삼 미터 이상 십 미터 미만의 높이에서 주로 발생한다고 해요. 어느 높이에서든 안전하기 위해서는 작업 발판 사용 시에도 바닥이 평탄하고 미끄럼이 없는지 확인해야 하고요. 넘어지는 것을 방지하는 장치인 아웃트리거가 설치되어 있는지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작업 발판에서 작업할 경우에는 반드시 안전모와 안전대를 착용한 후 안전고리를 걸고 작업해야 합니다. 거듭 강조하지만 추락으로부터 나를 지키는 최소한의 구명조끼는 바로 안전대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추락재해 사고 발생 원인과 예방 대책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어느 높이에서든 안전한 건설 현장이 될 수 있도록 나와 동료를 지키는 추락 예방 안전수칙. 일터로 나간 발길이 돌아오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꼭 지켜주세요.